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오늘 루시드가 큰 하락을 보였습니다. 오늘 제가 눈으로 본 것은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걸 봤지만 추매는 마이너스 팔 점 일 퍼센트일 때 오백 주를 추매했습니다. 돈이 없어서 속스를 팔고 추매했습니다. 사천 주를 넘기니까 뿌듯하네요. 다들 속상하시겠지만 수량을 모을 수 있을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마음을 다잡으셨으면 합니다. 저는 루시드에 투자하는 이유는 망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 기업이 자리 잡고 성장을 한다면 그 어떤 주식보다 더 많은 이득을 가져다 줄 거라 믿고 투자를 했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좋아하는 사람이 세 명 있는데요. 그 중에 피터 린치입니다. 명언 중에 천 달러를 투자하면 잃을 수 있는 것은 천 달러이지만 인내심을 가지면 만 달러 혹은 오만 달러도 얻을 수 있다라는 말도 좋아하고 평생에 좋은 주식은 몇 개만 있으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몇 개 중에 저는 하나를 루시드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뛰어난 기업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시간은 당신 편이다. 당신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도 좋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루시드를 이천삼십 년까지는 팔 생각이 없습니다. 물론 그 전에 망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투자를 해서 망하는 거랑 투자를 안 해서 후회하는 거랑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 전까지 투자를 안 해서 후회한 적이 많았습니다. 물론 힘듭니다. 하지만 루시드로 인해서 희망이 생겼습니다. 얼마 전에 루시드 리콜 기사가 나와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기사를 자세히 보니까 루시드에 투자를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리콜 기사의 오티에이를 업데이트를 한 다음 소프트웨어로 문제 있는 차량을 찾아서 지금 현재 이백삼십칠 대를 리콜할 걸로 확인됐습니다. 일반 차량이면 모든 차량을 리콜을 하였겠지만 소프트웨어로 문제 있는 차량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나중에 판매량이 늘어나면 이런 기술은 더욱 효과를 발휘하겠죠. 지금 오티에이를 삼백삼십육 명이 업데이트를 안 해서 확인이 불가능하다고 나와 있지만 추후에 소비자가 업데이트하면 체크해서 리콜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다른 기사는 루시드 그룹이 약 천삼백 명의 직원 또는 약 십팔 퍼센트의 직원 인력을 자른다라고 그러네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말까지 계획을 실질적으로 완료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비용은 이천사백만 달러에서 삼천만 달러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루시드는 경영진을 포함하여 거의 모든 부분에서 인력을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성장기업이 직원을 십팔 퍼센트나 해고를 한다고 하니 걱정은 됩니다. 하지만 필요 없는 직원들은 회사 경영에 큰 도움을 주겠죠. 오늘은 악재이지만 곧 호재로 변할 수도 있으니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루시드에 실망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수도 있지만 상황을 잘 지켜보면서 기다려야겠죠. 그리고 투자하시는데 너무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으시면 그 주식은 손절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돈도 잃으면서 건강도 해칠 수 있습니다. 저는 힘은 들지만 미래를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 수량을 더 늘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루시드 주식은 앞으로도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루시드에 왜 투자를 하셨는지 깊이 고민을 해보시고 손절을 하시던지 아니면 즐겁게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뉴스 기사보다 사설이 많았는데요. 불편하시면 개인 생각보다 뉴스 기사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